어, 이번 한 주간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 요한복음 육 장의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 어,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또 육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에도 보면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자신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 심지어 예수님께서 육십삼 절에 보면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내 말이 육신적인 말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제자들은 육신적으로만 이해하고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어, 이때 예수님께서 남아있는 열두 제자에게 물으십니다. 육십칠 절에 보면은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육십팔 절에 보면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오늘 베드로의 이 고백과 대답이 우리의 대답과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이 사실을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확신 가지고 믿고 고백하게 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도 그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본론 첫 번째입니다. 그러면 열두 제자만 남고 왜 많은 제자들이 떠나갔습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이유들 때문에 떠나간 것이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아서 떠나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자꾸만 왜 문제가 됩니까? 왜 갈등이 생깁니까? 왜 어렵습니까? 다른 이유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제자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오늘과 우리의 미래 문제뿐만 아니라 영원에서 영원까지의 우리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끝내셨습니다. 예수께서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 그리스도가 되시면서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 모든 사단의 역사와 지금도 흐르고 있는 저주와 재앙과 지옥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내시고 영원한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결코 주리지 않게 되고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과 우리의 인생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됩니다. 전혀 부족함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도 고백하지 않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복음은 완전한 복음입니다. 복음은 모자름이 없는 충분한 복음입니다. 복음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이 복음 앞에 문제 되어질 수가 전혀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먹고 마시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평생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오늘 속에 복음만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실제 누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와 배경을 이 땅에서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계 복음하는 전도자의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해야 됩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삼 절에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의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의 말씀대로 일 점 일 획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의 바울의 고백처럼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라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게 되는 참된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만들어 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과 나의 모든 것을 만들어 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들어있는 창조의 능력의 역사가 내 인생을 통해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되는 참된 제자의 축복을 남은 한 주간도 또 우리의 평생에 누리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전도자의 고백대로 이제는 우리의 기도 제목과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바뀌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대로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대로 세상을 이기시고요, 모든 승리를 다 이루셨습니다.
그분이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언제까지 함께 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우리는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문제와 어려움이 있어도 재앙이 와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사자굴에 들어가도 풀무불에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배임당하고 멸망당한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심지어 우리는 죽음이 와도 괜찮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 삼십구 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복음의 역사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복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여건, 복음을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준과 능력까지도 복음의 역사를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사단의 역사까지도 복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사단이 발악하고 역사하고 있는데 교회사를 봐도요, 지금까지 시대의 역사를 봐도요, 단 한 번도 사단의 역사가 복음의 역사를 가로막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문제와 어려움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인생 작품입니다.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불신앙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고백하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게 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게 되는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끝을 내신 그 복음을 고백하게 되는 전도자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의 욥의 고백대로 주신 이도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홍해 앞에 서게 하신 이가 누구십니까? 요단 앞에 서게 하시고 여리고 앞에 서게 하신 이가 누구십니까? 우리의 실수며 우리의 잘못입니까? 우리의 능력이며 우리의 실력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혹시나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만났습니까? 밑바닥부터 새롭게 갱신되고 도전하는 중요한 기회의 시간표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틀린 것을 가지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우리의 틀린 것을 완전히 내버리고 본격적으로 전도운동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시간표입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의 욥의 고백대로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게 되는 절호의 시간표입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의 말씀대로 지금까지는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복음으로 오직되며 오직의 복음을 체험하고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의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문제, 문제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위기, 위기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앞에 지금 놓여져 있는 환난, 복음 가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시는 내 인생 속에는 절대 문제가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의 역사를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복음 속에 확신 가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문제 앞에서도, 환난 앞에서도, 위기 앞에서도 복음을 믿는 제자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문제 앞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제는 동기 없는 전도자로, 순수한 전도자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많은 제자들이 왜 떠나가게 됩니까? 결국에는 다른 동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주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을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욕심도 버리고 나의 동기도 버리시길 바랍니다. 진짜 우리가 나의 욕심과 나의 동기를 버리잖아요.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 아무것도 문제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버리시길 바랍니다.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나의 모든 동기와 욕심을 뒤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동기로는 세계복음화 할 수 없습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수준을 가지고는 사람을 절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분명히 역사하고 있는 사단의 역사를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계 복음화를 누릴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입니다. 나의 동기와 나의 욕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어떻게 하면 세계복음화 속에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동기와 나의 욕심을 버리시면 됩니다. 나의 동기와 나의 욕심을 버리게 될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동기를 버리고 오직 복음과 오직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의 유익 속에 생명건 전도자가 되어질 때 세계복음화의 역사는 시작되어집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동기 없는 순수한 전도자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붙잡은 제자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살아가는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만이 영원한 생명입니다. 복음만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입니다. 복음, 복음만이 영생하도록 있는 우리의 양식입니다. 오직 복음만을 먹고 사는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다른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참된 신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오늘 이 말을 제자들에게 물으신 예수님의 의미가, 의도가 무엇입니까? 내 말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 영원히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문제되어지지 않습니다. 이제는 영원히 주리지 않게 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되는 이 복음의 축복을 우리가 이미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믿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와 배경을 가지고 감사와 감격이 넘쳐날 수 있는 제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이 질문은 단순히 제자들에게만 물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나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떠나가려느냐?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대답이 되고 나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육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고백합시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한번 더 고백합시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복음으로 인해 살아가는 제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제자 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참된 제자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고 영원히 솟아나게 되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남은 평생이 복음만을 먹고 마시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복음의 동기를 가진 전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통해 지금도 전도자를 통해서만 이루어 나가시는, 제자를 통해만 이루어 나가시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의 역사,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살리는 역사 체험하고 누리며 남기게 되는 증인으로 쓰임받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